마지막 주님의 구원의 완성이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을 놨는데 그것이 십자가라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퍼즐이 다 완성된 줄 알았더니 한 조각이 더 부족했습니다. 이런 그 조각이 이런 부활입니다. 우리 주님의 부활이야말로 모든 것을 완성하는 여러분 마침표를 딱 찍는 것입니다. 만약에 죽음으로 끝났다면 여러분 승리에 대한 환희가 떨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마지막 부활의 한 퍼즐 조각이 하나님의 구속의 모든 역사를 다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루지 못하도록 예수님의 공생애 초기에는 사단이 그 길을 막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갈수록 가장 사랑했던 제자, 수제자라고 생각했던 베드로가 그 길을 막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퍼즐을 놓고 마지막 부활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는 것이 있는데, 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 마지막 퍼즐을 놓게 하셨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4절에 보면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여러분, 세상 끝에 십자가를 지시려고 나타나셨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왜 세상 끝에 나타나셨을까? 요한일서 4장 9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처참한 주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 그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겁에 떨려서 숨어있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 세상 앞으로 확 나타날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 부활이었습니다. 부활을 목도하고 나서는 그들은 새로운 모습으로 세상 앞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퍼즐 조각은 주님의 부활입니다.
제자들은 죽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로 다 끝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근데 그들이 하나 미스하고 있었던 것이 있는데 마태복음 16장 21절에 보면 이미 주님께서 그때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셨다. 죽을 뿐만 아니라 살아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그들에게 말씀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십자가가 마지막 조각이 아니라 주님의 살아나시는 부활의 마지막 퍼즐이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주님께서 부활한 그날 그들의 모습을 보면 오늘 요한복음 20장 19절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주님께서 부활하는 그날 제자들은 너무나 무서워하고 두렵고 떨고 초라한 모습으로 오히려 스스로 갇혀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끝이다. 이제는 모든 것이 틀렸다. 우리는 망했다. 두려움과 의기소침으로 문들을 잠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 가장 초라한 모습. 근데 주님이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내가 죽을 것이고 살아날 것이니라. 그 말을 기억하는 제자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 초라한 모습을 바라보는 주님은 여러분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오히려 그들을 책망하고 야단을 치고 내가 너희들에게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하지 못하느냐라고 이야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 초라한 모습 속에 있는 그들에게 주신 말씀은 오늘 21절에 우리가 보았지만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초라하고 떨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는 그들에게 나타나서 주님이 하신 말씀은 야단이 아니었습니다. 책망이 아니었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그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번 부활의 인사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dimension, 차원이 틀려요. 차원. 만약에 이 세상의 논리로 이야기한다면요, 야단 났을 것입니다. 야단 났을. 베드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이 부인하고 도망갈지라도 자기는 내가 손에 장을 지겠다, 나는 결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라고 여러분 장담했던 베드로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내 품에 기대서 빵을 먹었던 요한으로부터 시작해서 그럴 수 있겠는가? 왜 모든 말씀을 다 했는데 왜 마지막 이 부활이라는 이야기만을 너희들이 놓치고 있었느냐고 야단을 쳤을 것입니다. 그래서 보험인이 이런 회사가 카피한 게 있어요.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여러분 다 받아준다는 것처럼 우리 주님은 여러분 묻지도 않았어요. 따지지도 않았어요. 왜 이렇게 하고 있느냐 묻지도 않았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샬롬입니다. 나도 너희를 다시 보낸다. 그들이 배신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희를 신뢰하고 너희를 믿고 내 대신 사도로 보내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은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Empowering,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셔서 하나님이 힘을 줘서 세상으로 보내는 원동력이 부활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모든 것이 헛된 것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떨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힘있게 해주시는 부활의 능력을 갖고 세상으로 나서는 것입니다. 그때 22절에 본문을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는 역사가 있습니다. 머지않아 오순절날 강하고 강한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23절에 보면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셔서 그들을 내보내는 것입니다.
마지막 십자가가 조각 퍼즐인 줄 알았더니 하나 남은 조각이 더 있었습니다. 여러분, 부활입니다. 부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베풀며 성령을 부어주는 근거며 우리에게 권세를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는데 그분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는데 우리는 그 다음의 열매로 살아날 것을 믿는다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주님의 평강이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이 나를 어찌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샬롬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샬롬에 하나님이 도장을 꽉 찍듯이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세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주님의 부활의 새벽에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평강을 찾아 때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 바라보면 주님의 평강이 옵니다. 사람 바라보면 여러분 실망합니다. 주님 바라보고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을 은혜의 역사 앞에 우리에게 부어주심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권세를 갖고 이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거룩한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샬롬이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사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샬롬 평강, 두려움을 내어 쫓는 하나님의 평강 샬롬, 빼앗기지 않는 영원한 샬롬 평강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도로 파송하고 성령을 주시고 우리에게 권세를 주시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령을 받으라. 내가 죄를 사하는 권세를 주노라. 이것은 부활의 능력입니다. 이런 부활의 능력을 갖고 이 세상을 힘있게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좋으신